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제 일곱 나팔 재앙 가운데 다섯째와 여섯째 재앙에 관한 말씀이죠. 자, 오늘 여기 1절 말씀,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랬습니다. 하늘에서부터 떨어진 별이 하나 내려와서 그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가지고 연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그러면 이 무저갱의 열쇠를 열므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황충이 올라왔다고 그랬어요. 황충은 메뚜기입니다. 그렇죠? 메뚜기예요, 황충. 그런데 이 메뚜기는 사람을 해요, 사람을. 근데 사람 가운데서도 누구? 오직 인침을 받지 아니한 자들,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들만 해하라. 자, 보세요. 어떻게 해야 하느냐? 괴롭게 하는데 죽이지는 말래. 그리고 5달 동안만 괴롭게 해라. 사람들이 차라리 죽고 싶다, 죽여주시옵소서. 근데 또 죽을 수는 없대요. 여러분, 죽고는 싶은데 죽을 수 없을 정도의 고통. 여러분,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딱 또 떠오르는 게 뭐죠? 이게 지옥이에요. 자, 여기서 주목할 것은요, 하나님이 제한을 하세요. 제한. 심판의 제한성이라고 부를 수 있을 거예요. 오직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만 해하라. 그렇다고 죽이지는 말아라. 괴롭게만 해라. 근데 괴롭게만 하는 것도 5달 동안만 해라. 왜? 자백하게 하려고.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나 다시는 죄 안 지을게요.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하고 엎드리게 하시려고. 저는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하나님이 긍휼이 풍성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다. 그 악한 자들, 사실 얼마나 악한 자들이에요. 근데도 우리 같으면 그냥 단칼에 멸망시켜버리고 싶은데, 그래도 어떻게든지 저들 한 영혼이라도 좀 돌아올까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황충을 통해서 지금 고통을 주셔가지고 돌이키게 하시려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돌이키기는커녕 오히려 회개하지 않고 죄 짓는 길로 더 가더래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2장 5절에 이런 자들을 가리켜서 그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임할 진노를 더 쌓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은요, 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 오늘 나온 이 죄 짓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 보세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진짜 지옥불에 딱 떨어져서 끝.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나팔재앙을 통해서 우리 경고의 나팔 소리를 들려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그 심판 가운데서도 한 영혼이라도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오래 참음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더 주님과 가까이 믿음에 바로 서서 우리는 다 첫 천국에 상급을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